오늘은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지만 생각보다 잘 모르는 오징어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을 차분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오징어는 기름기가 거의 없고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살아나는 대표적인 저지방, 고단백 식품입니다. 어르신들이 드시기에도 부담이 적고 조리법도 다양해 예로부터 사랑받아온 해산물이죠. 첫째, 근육을 지키는 고단백 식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이 부족해지기 쉬운데 오징어는 지방이 적고 단백질은 풍부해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타우린이 풍부합니다. 타우린은 피로 회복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관여하는 성분으로 오징어 한 접시만 잘 드셔도 혈액순환 개선과 피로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오메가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DHA, EPA 등이 들어있어 집중력, 기억력 유지에 은근히 힘이 되어주는 식품입니다. 넷째, 항산화 미네랄의 보고입니다. 아연, 셀레늄 같은 미네랄이 있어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 기능 유지에도 기여합니다. 하지만 좋은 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사항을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편입니다. 지방은 적지만 콜레스테롤 함량은 높아 고지혈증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 1, 2회 소량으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염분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마른 오징어나 오징어 볶음처럼 양념이 강한 조리법은 염분이 높아 고혈압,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셋째, 소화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질긴 식감 때문에 위장이 약한 분들은 더부룩함이나 가스가 찰 수 있어 부드럽게 조리된 숙회나 찜 형태가 더 좋습니다. 넷째, 통풍 환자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징어에는 퓨린이 포함되어 있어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과다 섭취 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오징어는 조리법에 따라 건강 효과가 크게 달라지는 음식입니다. 튀김이나 매운 볶음보다는 기름을 최소화한 구이, 찜, 숙회 형태로 드시면 훨씬 바람직합니다. 채소와 함께 드시면 영양 균형이 맞고 소화도 훨씬 편안합니다. 오징어는 제대로 먹으면 우리 몸에 여러모로 도움이 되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조심해야 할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효능과 주의점을 기억하셔서 더 건강하게, 더 안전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건강을 배우는 사람들, 건배사와 함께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